네, 부모가 알아야 자녀가 성공한다. 자, 오늘 교육 플러스는 스템 연구소의 폴정 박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박사님.
예, 안녕하세요. 폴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이제 매번 이 시간에 의대 진학 그리고 치대 진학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아마 이제 그 뭐 의대 지원서 오픈됐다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아마 더 이제 궁금해 하시고 이런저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요즘 최근에 스템 연구소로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어떤 건가요?
이제 신입생들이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의대 준비하려고 하면은 전공을 어떤 것으로 하는 것이 좋겠는가?
네. 네네. 아, 대학에서 전공을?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거를 많이 질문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어 이번에 신입생인데 어 의대 준비하려고 하면은 이번 방학 때 무엇을 하는 게 좋겠나?
네네. 음. 네네. 그렇죠. 네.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예.
아, 그렇네. 아무래도 이제 여름방학이다 보니까 뭐 고등학교에서 대학을 올라가는 친구들도 그렇고 또 이미 이제 대학생인 경우에도 이 방학을 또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의대 지원하는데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우리 폴정 박사님께서도 지금 컨설팅을 스템 연구소에서 하고 계시잖아요. 의대 치대.
예, 예.
얼- 언제부터 시작하셨죠? 오래되셨죠?
저희가 이제 교육 어, 컨설팅을 한 거는 이천구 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십 년 정도. 예, 예.
예, 그때 이제 고등학생들 지도도 했고요.
네네.
어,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다 팀들이 다 피에이치디 있는 어, 사람들이기 때문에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기화학을 어, 전공을 했고요.
음. 네네.
그 의대 준비하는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한다는 거죠.
아, 예, 예. 네네.
그리고 연구소에서 오랫동안 또 연구 활동을 했고요.
음, 하셨고, 예.
또 대학에서도 한 십 년간 유기화학을 강의를 했어요.
예, 맞아요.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연구소 생활을 할 때, 어, 이제 교회나 이런 데 대학생들 가운데 어, 의대를 준비하겠다 하는 학생들이 이제 부모님한테서 제가 유기화학을 전공했다고 하니까 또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가르쳐 줄 수 있겠냐 해서 이제 대학생들을 조금 어, 개인 지도를 어, 해주기는 했었어요.
음, 네네. 음, 네. 네네. 음, 아, 예, 예. 개인적으로, 예. 네네.
그러면서 이제 아, 미국에도 아, 학생들이 이렇게 개인 지도를 받고 또 컨설팅을 많이 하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됐고요.
음, 예. 네네. 네네.
그러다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이천구 년에 이제 학생들 데리고 뭐 리서치하면서 뭐 사이언스 페어 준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올림피아드 준비를 하는 어, 이런 것들을 좀 했었어요.
음, 예, 예. 예. 음, 네네.
왜냐면은 제가 어, 이제 피에이치디를 받고 어, 대학에서 연구원 생활을 할 때 그 백인 학생들은 어, 대학 실험실에 와서 막 리서치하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네네. 음, 네네네.
그래갖고 저희 그 보스 같은 경우도 저한테 학생을 맡기면서 좀 지도해달라.
음,
해갖고 지도를 해 줬는데요.
네네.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우수한 학생 같아 보이지는 않았는데 이제 그것을 한다고 해서 막 스탠포드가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네네. 어. 아, 그래요?
예, 그 당시에 그랬었어요.
예.
그래서 야, 저희도 학생들 데리고 이런 사이언스 페어 준비한다거나 올림피아드 준비를 해보자 해서 시작을 했는데, 아, 그때 뭐 이천구 년도, 이천십 년도 이때는 이렇게 해서 상 받고 하면은 막 엠아이티 가고 칼텍 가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예. 아. 네네. 음. 네. 음, 네네네.
아, 그러면서, 예, 그렇죠.
맞아요. 벌써 십 년 전이니까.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어, 학생들 지도하는 일을 시작을 했고요.
예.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등학생들 지도하는 것보다는 사실 대학생 지도하는 게 편하고 좀 저희한테 맞았어요.
음. 네.
아, 저희가 이제 다 어, 물리학 박사도 있고 또 생화학 쪽으로 전공하신 분도 있고 다 있어서 이제 그쪽으로 하게 됐고요.
어, 예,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어, 학생들 이제 의대 준비하는 학생들 성적 어, 관리하는 것도 도와주고요. 또 연구소에서 이제 리서치하는 것도 도와주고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어, 사실 그 이제 한 삼 년 정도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요.
음. 네. 네. 네.
아, 꼭 이렇게 해야지만이 되는 건 아니구나 하는 걸 많이 알게 됐어요.
음, 네네.
아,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교육 비즈니스를 한 이후 한 삼 년 지나서부터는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의치대 준비하는 대학생들을 지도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네. 음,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제 다년간의 그 노하우가 우리 박사님만의 노하우가 있으실 거잖아요. 사실 뭐 일반 대학 같은 경우에는 여기저기서 이제 컨설팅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의대나 치대 진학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서 사실 만나 뵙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 근데 이제 한인들이 하는 거는 많지는 않은데요.
예, 예.
어, 뭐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근데, 어, 미국 회사에서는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요.
예, 미국 회사는, 어, 의대, 치대 컨설팅 하는 이런 회사가 굉장히 많아요.
아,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꼭 뭐 한인을 대상으로 한다 이런 것보다는 또 한인 학생들 가운데서도 이제 미국 회사의 정보도 좀 알아보고요.
네. 음, 네네. 예, 예.
아, 그렇게 해서 다양한 정보를 갖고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군요. 일단은 뭐 많은 학생들이 뭐 이런 또 우리 그 박사님께서 컨설팅을 해 주시기 때문에 또 의대나 치대 지원하는데 여러 가지 좀 도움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많은 학생들이 도움을 받지만 특히 좀 컨설팅이 필요한 학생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저희가 지도를 하다 보면은, 어, 처음에는 이 저희가, 어, 주로 이제 scientist들로 되어 있고, 단순히 조언만 해주는 게 아니라 학생들 같이 공부도 같이 하고, 뭐 봉사도 같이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참 그 저희가 볼 때는 어, 의대 갈 정도의 뭐가 없는데 그래도 의대 가겠다고 하는 학생들이 많이 왔었어요.
네네. 음. 네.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그래도 저희가 깊이 얘기를 해보면은 일차적으로 현실 도피하는 학생들도 꽤 많았고요.
아, 예, 예.
어, 학교 성적이 안 좋으니까 이제 의대를 가겠다 하면은 부모님이 또 참고 또 지원을 해주니까 이제 그런 학생들도 꽤 있었어요.
네. 예, 예. 음, 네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저희가 한 학생들, 지도를 하는 학생들을 분류를 해 보면은 어, 되게 열정이 대단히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네.
나는 의대를 가겠다, 의사가 꼭 되겠다, 열정이 있는데, 예, 근데 도움 없이는 좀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목표가 분명한 친구들이죠. 예. 아, 그래요.
어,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저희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도와주게 되면은 어, 성공적으로 어, 의대에 입학하는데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
어, 네네. 네. 음, 아, 그래요.
예, 근데 이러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의대 다니고 있고 의대 졸업한 친구도 어, 졸업한 친구도 있는데 의대 가서는 잘해요.
네. 네네.
성실하기 때문에.
음, 네네.
열정이 있고 성실하기 때문에 잘해요. 근데 그 준비 과정에서 조금 이제 모자란 것들이 있었어요.
네네네.
어, 그거만 이제 잘 도와주면 큰 문제가 없었고요.
음, 네.
그 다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희가 학생들 이제 면담하고 어, 보면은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는 학생들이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어, 나는 이제 도움 없이도 충분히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다. 예.
예, 자신감 넘치는데 이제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한 삼 학년 정도 되면은 찾아와요. 어, 아니면 졸업한 다음에, 예.
어, 하다 보니, 예, 하다 보니, 예.
그래서 이제 자신감을 갖고 이것저것 많이 하긴 했는데 정리를 못 해요.
네네.
예, 어떤 게, 예, 어떤 게 중요한지 또, 어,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의대 가기 위해서는 뭐, 어, 봉사도 많이 해야 되고, 리서치도 많이 해야 되고, 막 이것저것 하다가 성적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마무리가 안 되는 거군요. 예. 음, 예, 예. 음, 네네.
그래서, 어, 이런 학생들은 조금 되게 똑똑하고, 어, 이제 자신감이 넘치긴 한데, 약간의 그, 잘하는 학생들도 있지만은 마지막에 가서 조금 어, 무너지는 학생들이 좀 있어요.
네, 네. 음, 있지만, 아,
그래서 어, 이런 학생들을 다시 저희가 이제 준비를 시키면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어, 예, 그래도 대부분이 다 성공을 하고 있고요.
네. 음, 그래도 잡아주시는 거죠. 예. 네네네.
어, 근데 이제, 어, 그 성실하고 막 그런데 이제 그 불안해요.
네.
뭐 의대 준비하는 게 어렵다고 하는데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음, 네, 네네네. 있을까?
막 이렇게 이제 되게 부족하다고 느끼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일 학년 때 저희 지도를 받으면은 큰 문제 없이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렇군요.
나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아무리 스마트하고 이렇게 해도 어, 꾸준하게 하지 않으면은 의대 준비는 실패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음, 그렇네요.
근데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의대를 이제 지원하겠다고 오는 친구들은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 공부도 잘하고 말씀하신 뭐 열정이나 인포메이션도 많겠지만 간혹 정말 이 친구가 의대를 갈 수 있을까?
하는 친구들이 그냥 열정만 갖고 오는 <laughs> 경우도 사실 있을 것 같거든요.
많아요. 야, 생각보다 많아요.
예. 그런 친구들은 그럼 어떻게?
그러니까 어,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음, 뭐 방송에서도 제가 몇 번 언급은 했는데요.
네네. 네. 음.
미국은 한번 실패를 했어도 다시 하려고 하는 의지만 있다고 하면은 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네네. 있다면, 음. 예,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비록 삼 점 영이 안 된 학생들도 저희가 지도를 해서 그런 포스트백 프로그램이나 어, 이런 거를 가서 할 수 있게끔 어, 자신감을 회복시켜 주는 게 가장 커요.
네네. 음. 네. 예, 예, 예.
어, 이제 일단은 학부에서 성적이 안 좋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감이 결여돼 있어요.
네. 음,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학생들은 한 저희가 일 년 정도 지도를 해서 어, 자신감이 이제 살아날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요.
예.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판단했을 때에 아, 이 친구는 어느 프로, 프로그램에 가도 이제 할 수 있다 했을 때는 저희가 그 프로그램을 갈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죠.
음. 네네네. 아, 그렇군요. 자, 일단은 여러 가지로 스템 연구소에서 또 이제 의대나 치대를 진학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뭐 컨설팅 안에 포함되는 것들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학교만 찾아주고 뭐 지원서 도움뿐만 아니라 뭐 항상 말씀하시는 뭐 리서치라든지 여러 가지를 좀 이렇게 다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어, 근데 저희가 하는 거는 어, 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성적이에요.
네. 네. 성적, 예.
예. 일단은 성적이 돼야지 여유 있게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음. 네네네.
근데 뭐 처음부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이것저것 많이 하는 경우에는 성적을 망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조금 위험하고요.
네. 음. 네네.
어, 일단은 성적을 잘 관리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지도를 하고요.
네네.
그런 다음에 이게 저희가 하다 보니까 어, 학생들이 어떤 의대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보가 없어서 못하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요.
네. 음. 예, 예, 예.
이제 학교마다 많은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고 또 요즘에는 그 온라인상으로 정리되어 있는 것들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뭐 다 아시겠지만은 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를 알고 있어도 실천하는 과정에서 뭐 이렇게 실수를 하거나 좀 실패를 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그 과정에서 실수하거나 실패하지 않도록 저희가 같이 옆에서 이제 진행을 같이 하는 거죠.
네. 음. 해주시고, 예, 예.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많이 지금 이제 확장을 하고 있는 것이 어, 학생들한테 의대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 활동을 어, 딴 기관이나 이런 데보다는 좀 더 퀄리티 있게 할 수 있는 거를 저희가 직접 찾아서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좀 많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음. 음. 네네네. 예, 그렇죠. 예.
아, 그러면은 학생들이 불안해하지를 않아요.
음.
이제 이번엔 내가 뭐를 해야 되는데 그걸 어디서 해야 될까요?
네네. 그쵸.
심지어 좀 답답한 경우가 어, 의사분들이 자기도 의대를 가기 위해서 이제 병원에서 쉐도잉도 다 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제 그 의사들이나 병원에 이메일을 보내서 쉐도잉을 할 수 있는 찬스가 있겠냐 물어보면은 뭐 모두가 다 오케이 하진 않겠지만은 그중에 상당 부분은 어, 와서 해라 이렇게 어, 허락을 할 거예요.
그쵸. 예. 음. 네. 음. 네, 네. 음. 예, 예, 예.
근데 그거마저도 못 찾는 학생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 정도는 학생들이 어, 찾아서 하는 그런 열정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지도 못하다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심지어 저희는 그래서 쉐도잉 하는 프로그램도 예, 일부는 저희가 이제 저희 학부모님도 의사분들이 꽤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연결을 시켜주기도 하고 이러죠.
그렇네요. 네. 그것도 찾아주시는 거예요? <laughs> 음. 네, 네.
근데 어, 일차적으로는 학생들이 찾아라 이거예요.
네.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열정이 있어야지 나중에 에세이 쓰거나 뭐 인터뷰 할 때도 할 말이 어, 있을 텐데 이제 그런 거마저 모든 것을 의존하게 되면은 어, 조금 힘들죠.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근데 다만 저희가 학생들의 시간을 절약하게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의대 진학하는데 중요하다고 하는 이런 활동들은 나름대로 저희가 많이 준비는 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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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특별한 스템 연구소만의 프로그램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저희 잠시 전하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돌아와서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육플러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스템 연구소의 폴정 박사님과 함께 또, 어, 이 스템 연구소의 그 컨설팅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프로그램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있는데요. 자, 앞에서 이제 그 의대 진학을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모로 이제 도움을 주고 계시잖아요. 근데 의대 지원하는 친구들이 뭐 다양한 분야에서 뭐 엠캣 점수만 잘 높인다고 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데 어떤 부분들 가장 힘들어 하고 있나요?
어, 물론 이제 학생들이 의대 준비한다 하면서도 가장 많이 의대를 포기하는 경우가 이제 학점이에요.
예. 네네. 학점 때문에, 예.
예, 일 학년, 이 학년 때 하다가 아, 이 점수 갖고는 의대를 못 갈 것 같아 어, 하는데 이제 대부분의 경우는 그러죠.
음. 네.
나한테 적성이 안 맞아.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딴 쪽으로 가는데 그 내면을 잘 살펴보면은 이제 어, 이 pre-med 과목에서 이제 점수 받는 게 힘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요.
아, 예, 예. 네네. 네. 뭔가 힘들고, 음, 힘드니까, 예. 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엠캣 준비하다가 많이 포기를 해요.
아, 그래요. 예.
네, 이제 엠캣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엠캣 준비하다 포기하는 학생들이 많이 나오죠.
음.
그래서 저희가 어, 하도 답답해서 그 엠캣 캠프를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것도 어, 그래서 그래요.
네네. 네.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예.
이제 저희가 학생들을 지도를 하다 보니까 뭐 딴 기관에서 엠캣 공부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 만족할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네. 아, 예, 예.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데 혼자 하다 보면 이게 버티기가 힘들어요.
네. 음, 너무 어려우니까.
어려우니까. 예, 그리고 지치고.
예.
그래서 어, 같이 어, 준비하는 학생들끼리 그냥 합숙하면서 어, 힘내서 하자.
맞아요. 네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게 생각보다 어, 지치지 않고요.
음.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네.
이제 예, 그래서 저희가 여름방학하고 겨울방학 두 번에 걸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한 칠십 퍼센트는 저희가 지도하는 학생들이에요.
그래요. 예. 네. 아, 예, 예.
아, 그래서 어, 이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조건을 만들어 주고요. 그렇게 하고 있죠.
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저희가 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경험이, 다양한 경험이 부족한 학생들은요, 에세이 쓰는 걸 무척 어려워해요.
음. 네. 네. 음. 어, 그래요. 예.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인터뷰에서도 다양한 자기 생각을 표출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사실 또 우리 한인 친구들이 자기 표현 잘 못하잖아요.
그런 것도 있죠. 아, 근데 이제 경험이 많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에세이도 아주 빠른 속도로 어, 굉장히 잘 쓰는, 예, 그렇죠.
예, 예. 경험이 없으면. 음. 네네. 아, 네. 할 말이 많은 거죠.
할 말이 많은 거죠.
<laughs> 예, 예.
이제 그래서 어, 저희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저희가 프로그램도 만들고요.
네. 음.
어, 그전에는 저희가 인포메이션만 주고 이제 참여하려면 참여하고 바쁘면은 딴 거 해도 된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지금은 저희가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그 나이브하게 생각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네. 음.
이렇게 순진하게 생각했다가 어, 막상 원서 쓸 때 되니까 학생들 굉장히 어려워해요.
어. 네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일부 꼭 해야 되는 것들은 꼭 하도록 저희가 푸시를 하고 있고요.
예, 예. 네. 네네.
어, 이게, 어, 학생들이 자기가 알아서 한다고는 하지만은 그런 학생들 원서 쓰려고 막상 보면은 쓸만한 게 많지가 않아요.
음. 네. 않아요. 예.
예, 그게 그 쉽게 도움 없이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가 못하기 때문에 의대 준비한다 했을 때에는 어, 약간의 도움을 받는 것이 저희가 볼 땐 나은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음. 음. 그렇네요.
예.
어떻게 생각하면은 학생 하나하나에 이렇게 맞춤형으로 접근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게 또 스템만의 어떤 차별화된 전략이라도 할 수도 있겠네요.
저희가 지금 아프리카를 오 년째 지금 가고요.
네.
이번 가면 육 년째가 돼요.
음. 아, 벌써 그렇게 되나요?
예.
예.
어, 또 베트남 같은 경우 삼 년째가 되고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의사들, 많은 의사들하고 접촉을 하게 되고요.
네.
또 프로그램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제 저희 학부모님께서 상당한 금액을 도네이션을 해줬기 때문에 또 새로운 프로그램을 아프리카에다가 이제 다시 만들고요.
음. 네. 네네. 네.
어, 그래서 어, 이제 학생들이 참여만 한다고 하면은 어, 굉장히 다양하고 아주 유니크한 프로그램들로 학생들을 도와줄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음. 네, 예, 예.
아, 그리고 어, 베트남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네네.
베트남에서도 뭐 이메일이 많이 와요.
음. 네.
이번에는 우리 병원으로 와달라.
아, 그래요.
막 이런 식으로.
예, 예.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 시각장애인들 한국에 데려와서 수술해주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어, 보니까 이제 그게 이제 신문에 났어요.
음, 네네네. 네. 아, 신문에요?
어, 예, 그 지역 신문에도 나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저희가 이 활동하는 것들을 좀 되게 좋게 보고 있고요.
예. 네.
어, 그래서 어, 실제 베트남에서 저희를 도와주는 팀이 또 있는데 그 팀들은 여러 가지 소스를 찾아서 저희한테 알려줘요.
음. 네네. 음.
아, 그래서 지금은 어, 이제 저희가 다양하게 학생들한테 차별화시켜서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참여하는 학생들은 더 퀄리티 있는 어, 그러한 액티비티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네, 네. 음. 네. 많이 만드 그렇군요.
예.
일단 뭐 여러 가지로 그런 차별화를 위해서 제가 알기로는 박사님이 정말 열심히 <laughs> 직접 발로 뛰시잖아요.
그렇죠. 아, 예, 이제 아, 예, 예, 예.
<laughs> 아프리카 가시고 베트남 가시고 굉장히 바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이제 이번에도 이제 그 아프리카는 한 열일곱 명이 가요.
네. 아, 지금 다 이제 완전히 정해졌어요.
예, 열일곱 명이 가는데 어, 이것도 너무 많아요.
예. 네네.
아, 그래서 이제 팀을 전부 나눠서 어, 의사들도 참여를 하고요.
음. 네네. 네.
거기 현지 의대생들이 좀 참여를 해요.
네, 예.
아, 저희가 이제 장학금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의대생들이 참여하고 대학생들이 있고 또 고등학생들이 한 네 명 더 참여를 하고요.
네네. 음. 아, 그렇군요.
어, 그렇게 다양한 그 학년별로 계층별로 있기 때문에 어, 팀워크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면은 어, 되게 좋은 프로그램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아, 너무 좋네요.
예.
근데 보통 이제 스템 연구소가 의대 진학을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컨설팅을 하시는 거잖아요.
예.
근데 금방도 뭐 중고등학생 몇 명이 참여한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혹시 스템에서도 어, 고등학생들이나 뭐, 뭐 그런 친구들을 위한 뭐 대학 입학 컨설팅 이런 것도 지금 좀 미리 하시기도 하시나요?
어, 사실 저희 대상은 그 대학생들이에요.
예. 대학생, 그렇죠.
예, 대학생들인데, 어, 일부 이제 고등학교 학부모님들이 찾아오셔서, 어, 시작은 이제 저희가 대학생 하는 가운데 뭐 동생이 있다, 아니면 조카가 있다 해갖고 이제 도와달라고 해서 하는 경우가 좀 있었고요.
예, 대학원 준비하니까, 예. 네네. 음, 예, 예, 예. 네네.
어, 근데 이제 지금은 어, 조금 학부모님들, 고등학교 학부모님들이 찾아오셔서 좀, 어, 이제 학생을 좀 지도해달라 이런 부탁을 하세요.
네. 예, 문의 많으시죠. 맞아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저희가 학생을 인터뷰를 한 다음에 어, 할 수 있겠는지 없겠는지 판단한 다음에 저희가 받아들이고 있어요.
예. 네. 음. 아, 예, 예.
그래서 어, 고등학생들은 많이 받아들이지는 않고요.
네네.
어, 좀 일부 또 이제 대학생들하고 하는 거다 보니까 어, 이제 어른인 저희가 지도하는 것보다는 어, 이제 선배인 대학생들이 멘토가 돼서 지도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으니까 어, 학생들이 고등학생들이 굉장히 성과가 좋아요.
네. 음. 네네.
예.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형 같은, 형 누나 같은 친구들이 같이 배우니까, 예.
예, 예. 그리고 또 대학생들한테는 요즘 의대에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뭐 tutoring experience라든가 아니면 mentorship 뭐 이런 거잖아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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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대학생들한테도 그런 기회를 마련해 줄 수가 있고, 예.
음. 일석이조가 되겠네요. 예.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저희 활동은 봉사활동도 그렇고 아프리카 베트남에서 하는 것도 그렇고 고등학생들 일부 이제 참여하겠다고 하면은 저희가 참여를 시키고 있어요.
네. 음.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일단 스템 연구소로 좀 문의를 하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템연구소 부에나팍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립니다. 칠일사 지역이고요. 사백에 이공팔공, 칠일사 사백에 이공팔공 번으로 문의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스템 연구소에서 컨설팅뿐만 아니라 컨설팅 아니고 그냥 서머에 하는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런 프로그램들도 우리 학생들이 일단 문의를 드리면은 좀 참여를 같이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올해 거는 저희가 지금 다 마무리, 예, 마감이 됐고요.
마감이 됐고, 예, 예, 예.
예, 이제 앞으로 저희가 겨울방학이라든가, 어, 아니면은 이제 봄방학, 뭐 이런 때 잠깐 잠깐 쉴 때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좀 만들려고 해요.
네, 네. 음, 네. 어, 예, 예.
그리고 저희가 되게 관심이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사실 내추럴 사이언스예요.
음. 내추럴, 예, 예.
예, 이게 자연에서 어, 어떤 것을 관찰하고 어, 연구하는 이런 활동이 어, 제가 이제 출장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출장을 다니면서 이제 그 비행기 안에서 보여주는 티비나 드라마 이런 게 있잖아요.
음, 네네. 음, 네. 예, 예.
근데 저는 거기에 있는 자연 다큐멘터리 이런 걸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그쵸. 아, 예, 예.
근데 거기에서 보면은 이제 내추럴 사이언스 교육하는 프로그램들도 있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런데 참여하면서 저희가 조금 끼어들면은 조금 더 성과 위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다 해갖고 지금 아프리카에도 이제 좀 문의를 좀 해놨어요.
음, 네. 네. 아, 음, 예, 예, 예.
베트남하고 이게 그 지금 현재 하나 하고 있는 거는 그 벨리즈라고 하는 데에서 어 이제 해양 생물에 대해서 연구 활동하는 게 있는데 올해는 저희 이제 고등학생들하고 저희가 지도하는 대학생들 일부가 거기 참여를 해서 작년보다는 이제 더 퀄리티 있게 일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네네. 네. 네. 음, 네네. 음, 네네.
어, 저는 저 나름대로 또 이제 그런 유사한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어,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한번 더 해보려고 해요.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예.
프로그램 만들어지면 꼭 저희한테 먼저 연락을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교육 플러스는요, 스템 연구소의 폴정 박사님과 함께 또 다양한 정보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